관저에 용달이 들어간다는 기사가 난 적이 있어요. 보통 저런 기사를 보면 뭘 싣고 나왔나 보다라고 생각할 텐데 잘 보시면 지금 박스를 싣고 들어가요. 그날 굿을 했습니다. 저건 굿하는 물건들이 들어있는 거예요. 김건희 씨는 나중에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해요. 자기가 치성을 들여서 정영진 재판관이 됐다. 굿을 하고 있어요. 이거 그래서 기자들이 취재한다고 나올지 모르겠는데 취재해보세요. 저 트럭을 추적하고 취재해보세요. 이제 곧 보도가 나올 거니까 이제 말할게요. 김건희 씨가 계엄 당일 시술을 했어요. 이거는 보도가 나올 거예요. 지금 한참 시술한 의사 붙들고 얘기하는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취재가 거의 끝난 걸로 알고 있고. 왜 계엄 당일날 시술했겠냐. 계엄과 무관한 걸 보여주려고 한 것일 것이다. 이렇게 이제 해석들을 하거든요. 정반대입니다. 김건희 씨 말입니다. 신께 이뻐 보이려고. 어, 제 말을 못 믿을 게 뻔한데 잘 취재해보세요. <laughs> 제 말을 안 믿을 게 뻔하겠지만 그러고도 남을 자들이니까 잘 취재해보세요.